행복한 가족의 사진이 보입니다. 어느 날 소녀는 초대장을 받고 마담 윈슬로의 별장에 초대되죠. 그녀와 부모님은 삼 일뿐만 지내고 다시 만나자고 약속을 합니다. 이 별장의 집사인 길버트는 그녀에게 여러 가지 규칙과 할 일들을 알려줍니다. 그레텔이 할 일은 벽난로에 불 붙이기, 인형 장식장 정리, 마담 윈슬로의 홍차 만들기 등 비교적 간단한 심부름들이었죠. 벽난로에 불을 붙이는 일을 끝냈을 무렵 전화가 걸려옵니다. 파랑새가 소식을 전해주는 새라는 이상한 내용이었죠. 이 층에 올라간 그레텔은 문을 열고 장식장 방에 도착합니다. 정말 그곳에는 전화의 내용처럼 파랑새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장난감 전화가 감겨 있었죠. 그레텔은 인형을 깔끔하게 정리합니다. 인형의 각 부분을 가위로 잘라 분리해 놓고 장식장의 인형도 순서대로 잘 정리합니다. 어느덧 저녁이 되어 마담 윈슬로와 식사를 합니다. 그날 밤 그레텔은 악몽을 꿉니다. 잠이 깬 그레텔은 방을 나옵니다. 그리고 둘째 날도 그레텔은 성실히 일을 하기 위해 목록을 확인합니다. 평범한 목록에 이상한 내용이 보입니다. 어젯밤 일을 길버트에게 말하지만 악몽을 꾼 것 같다며 그녀의 말을 부정하죠. 홍차를 만들던 그레텔은 이상한 광경을 봅니다. 착각이라고 하기에 그건 너무나 생생했죠. 홍차를 완성한 그레텔은 목록에 적혀있던 대로 독초가루를 넣습니다. 그리고 장난감 전화기로 연락이 옵니다. 전화에서 알려준 대로 찬장을 열자 책이 나옵니다. 책에는 홍차인 듯 아닌 듯 무언가 기괴한 레시피가 적혀 있었죠. 마담 윈슬로와의 티타임입니다. 어째서인지 마담 윈슬로는 그레텔이 떠나는 게 싫은 듯합니다. 저녁이 되자 길버트는 우유를 가져옵니다. 그레텔은 이상한 느낌이 들어 우유를 먹지 않았죠. 그리고 또다시 전화가 옵니다. 그레텔은 전화에서 말하는 대로 장식장 방으로 향합니다.
방으로 들어간 그레텔에게 인형들의 목소리인 듯 소름 끼치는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별장에 큰일이 났습니다. 누군가 습격을 해서 이상한 낙서들을 그려놓았다고 합니다. 낙서를 지우려던 그레텔에게 전화가 옵니다. 낙서를 지우면 안 된다는 내용이었죠. 그레텔은 크레파스로 낙서를 덧칠해 가려줍니다. 일을 마쳤을 무렵 마담 윈슬로는 그레텔을 부릅니다. 인형을 대하는 태도가 어딘가 이상한 마담 윈슬로였습니다. 저녁이 되었지만 그레텔은 잠들지 않습니다. 전화가 옵니다. 그녀는 전화의 지시를 따릅니다. 잠겨있던 문이 열리고 놀랍게도 그곳은 실험실이었습니다. 그리고 벽에는 사람을 인형으로 만드는 설계도까지 붙어있었죠. 그레텔은 전화에서 들은 대로 낙서에 맞게 지도에 용액을 붓습니다. 그리고 마담 윈슬로의 방으로 들어갑니다. 그곳에서 비밀문을 발견하죠. 방 안에는 인형이 되다만 아이들이 무언가에 홀린 채 갇혀 있었습니다. 마지막 전화가 옵니다. 드디어 마지막 날입니다. 갑자기 정체불명의 침입자가 나타납니다. 마담의 만류에도 그레텔은 문을 열고 집으로 향합니다. 최근 아이들에게 급성 혼수 상태, 일명 죽음에 빠진 아이들 현상의 원인이 밝혀집니다. 어린이용 진통제인 마담 윈슬로의 진정 시럽이 그 원인이었던 거죠. 기적적으로 깨어난 아이들은 마담 윈슬로의 심부름을 갔다고 기억하고 있어 이 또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사실 이 모든 것은 그레텔이 혼수 상태에서 겪었던 일이었습니다.
마담 윈슬로의 시럽을 먹은 그레텔은 그대로 잠에 빠졌던 거죠. 그레텔은 병원에서 사 일 만에 깨어납니다. 헨젤의 도움을 받아서 말이죠. 오늘 리뷰해드린 게임은 사실 실제 있었던 사건을 주제로 하여 만들어졌습니다. 천팔백사십구 년 미국에선 샬롯 윈슬로 부인이 만든 시럽이 대인기였는데요. 이 시럽은 아이들에게 먹이면 오 분 안에 잠이 들었기 때문에 십구에서 이십 세기 초 미국과 유럽에서는 각 가정에서 반드시 있었던 필수 약품이라고 합니다. 이 시럽은 진통제 대용으로 여기저기 널리 쓰이며 고통의 해방자로 추앙받기에 이르렀습니다. 천구백십 년까지 불티나게 팔렸으나 천구백십일 년 돌연 정부가 판매를 금지하죠. 놀랍게도 진정 시럽의 주성분은 모르핀이었다고 합니다. 모르핀은 강력한 마약성 진통제로 사실 엄청나게 위험한 약품이었죠. 진정 시럽을 먹은 아이들은 심장박동이 정상보다 더 느리게 떨어져 잠이 들었다고 합니다. 사실 아이들은 잠이 든 것이 아니라 혼수상태에 빠져 모르핀 중독 증세를 일으켰던 것이었죠. 실제로 시럽을 먹고 사망한 사건도 있었지만 당시 영아 사망률이 높아 부모들은 그 약 때문인 줄 몰랐다고 하네요. 뒷배경을 알고 보니 게임이 좀 더 무겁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게임 자체는 거의 퍼즐을 푸는 게임으로 난이도는 그리 높지 않으니 이런 류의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플레이해보시길 추천합니다. 무료 게임임에도 게임의 플레이 타임과 완성도는 꽤 높다고 할 수 있겠네요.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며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